자 늦게나마 들어가 봅시다. 아 안녕, 르말린으로 갈 거예요. 절대 죽어도 트레인 일타로 못탄 내백인. 트레인 일타를 했다간 게임 끝납니다. 일단, 놀랍게도, 어, 4.7 탑방이에요. 프랭크녹스랑 내가 있는 거같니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르멀린이랑 프랭크녹스가 동일 비 r 이냐참 어이가 아, 없네. 아, 르멀린이 4.3 가기에는 조금 강하네. 중요한 건 사실인데. 프랭크녹스가 4.7이란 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쟤가 3치이야 하... 아, 일단은 오른쪽 스판답게 조용하고 우리팀은 중앙 순제롭게 먹어주고 있고 스파베어라면 잘하겠지 뭐 아이고 독시야 너무 먼저 나간다. 쉬고 마로스리 들어간다. y pleno la vida. 복스가 있네 날 쏘고 있는 거기서는 심지어 고급탄만 썼네? 봐보봐 날려키즈잘안 아, 응, 보이죠? 야, 씨, 지거 트럭에 들어왔네. 기어이. 마를

존버 들어갑시다. 2000m. 까비, <laughs> 까비 잘 버티세요. 잘 풀지 않았나 안 되네요. 다들 뭐야 우리 좀 언니 털려고 했었네. 나도 출라인 유저지만 어떻게 추축하면 1대1을 지냐? 1필도 아니고 2대1이었는데. 어디야? 아, 여기구나. 세 i 진짜 다 했다 진짜. 니 비할 때 i 이게 어디죠? 아, 인간 잘한 거지. 아 c 적은... e 와 통나무 n 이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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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나 c e 통나무 통나무 들어 Nice! Nice! n i c 트루잉 지금 유머 때문에 팔고 있는데 사지 마세요 굳이? 어살 필요 없죠 1.0 에요 금방 지나가요 에이글은 4.3 나쁘진 않은데 음, 나쁘진 않아요 어, 프랑스 4.3이나 쁘지 않은데, 정규가 3시, 4시나 돼서, 굳이? 라는 생각이 들수 있는 비 r 이고요 3.7은, 만약, 베펫때르트니온프랑을못 얻었고, 딱, 그러면은, 트루잉을 사야 됩니다. 저는 있어도 사요. 왜냐면, 잔데르크가 진짜 못 써먹을 패급 순영함이에요. 얘 진짜 답 없습니다. 5.0프리머 것은 버려지내고, 얘는 진짜 탈려고 하던 거고, 두 플렉스도 솔직히 별로입니다. 5.3, 5.3, 그러니까 콜베르트랑 베르탱이 있으면은 두 플렉스를 굳지, 이... 뭐 내가 아예 없는데, 어... 뭐 듀플렉스를 굳이 사고 싶다 그러면은 말리진 않겠어요 로레인이랑 프루토아가둘다 수상기가 없어서 뭐5.7 듀플렉스라도 끌고 가면은 수상기를 끌고 갈수 있긴 하니까 어 근데 그 콜베르트가 있, 콜베르가 있는데? 굳이? <laughs> 그 느낌입니다 쿠르베는 어쩔 수 없이 사야 돼요 어, 파리가 있으면은 아 어, 내가 탑까지 타고 싶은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쿠르베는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데 제 예전 디모인 영상에서 푸르베랑 2.5km에서 1:1대 떠서 이기는 거맞죠 그게 현실입니다. 6 3초원들 대부분이 그래요. 에휴, 프랑스는 참 제가 해군 국가 중에 유일하게 애정이 없는 게 프랑스거든요. 음. 사실 현실 프랑스 해군한테도 그렇게 큰 애정은 없고 음. 함선들도 0 선도 그렇고. 일정으로 굳이 타야 될 애가 없고 여러모로 지금도 험난하고 미래도 크게 비추못볼 것으로 기대되는 프랑스 한번 4 7을타 봤습니다 이번 이벤트 현재 프랑스 해군 함장으로 어, 3번 70% 이상 확률 하면은 에코르나가레 해군학교 데카를 획득할 수 있으니 굳이 어떠시겠다는 분이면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디오스.